혹시 자동차 계약을 앞두고 계신가요? 국산차는 수입차처럼 할인 정보가 투명하지 않아서 제값 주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재고차들이 대거 풀리며 일부 차종은 1200만원 가까이 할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형 모델 출시로 구형이 된 차량 혹은 연식 변경 재고는 올해 들어 가장 좋은 조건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차 계약을 생각 중이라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현금, 할부, 렌트리스 조건을 비교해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방식을 선택하세요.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실제 할인이 적용된 모델들의 리스트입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습니다. 보통은 200에서 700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고가 많거나 프로모션이 나올 때는 이보다 할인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라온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문의시면 원하시는 모델로 최대한 찾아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리점에서는 이런 할인을 못 받기 때문에 최근 특판 할인 재고로 많이들 출고하시는데요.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통해 할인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 했던 분들이 특판 할인, 장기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장기렌트와 리스로 많이들 진행하십니다. 할부와 렌트 견적을 비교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견적서는 선납금 30% 했을 때 견적서고요. 무보증을 원하시면 무보증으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렌트는 키로수 무제한 상품도 가능하니 키로수 많이 타신 분들은 무제한으로 하시면 됩니다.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하실 때 금리가 비싸서 할부로 하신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요즘은 렌트리스에서 차량 가격 할인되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 할부보다 렌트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일단 렌트리스는 특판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차량 원가 자체가 낮게 시작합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봤을 때 월 납입금부터가 렌트가 훨씬 저렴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렌트는 납입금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견적입니다. 할부는 보험과 세금까지 별도로 납부하셔야 하는 거고요. 취득 등록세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만약 나는 만기 때 차량 인수한 게 목적이고 총 들어가는 비용이 중요하다 하신 분들은 렌트리스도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습니다. 견적 요청하실 때 인수형 견적으로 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할부, 렌트, 리스 비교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 견적서는 보증금을 100%로 했을 때 견적서입니다. 그랜저로 예시를 보여드리지만 다른 차량도 가격만 다르지 결과는 똑같습니다. 이 견적서는 내 차로 만드는 총 비용을 최저로 하고 싶은 분들에게 맞는 견적입니다. 반대로 월 납입금이 싼 게 중요하신 분들은 앞서 보여드린 대로 선납금을 넣으시거나 반납형 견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가지 방법으로 렌트리스 견적을 설계 가능하며 설계에 따라서 유리한 게 다르니 반드시 상담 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희한테 문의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예전에 나도 장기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쌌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특판 할인을 못 받으셨거나 캐피탈이 이렇게나 많은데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못 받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뭔가를 클릭하고 문의하는 경우는 거의 유료 광고인데요. 그 유료 광고를 진행한 업체가 본인들 마진 좋은 캐피탈로 팔려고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